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찬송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라 의의 길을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. 시작. 옳은 길 따라 안 나와요?
만민의 장생길 같이 해요.
잠시만요.
다시 시작. 옳은 길 따르라 의의 세계 만민의 참된 길, 그 길 따라서 살기를 선생에게 전하세. 난 백성이 나갈 때 어두운 지나고 동튼다. 하나님 보아라 저해 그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때 길과 진리요 참생명 내 창성을 부르고 다 따르라 평화 어두운 지나고 동튼다. 하나님 보아라 저해 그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놀라운 이 소식 알리러 세계 만민을 구하여 할렐루야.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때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. 하나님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. 무엇이 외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하리 떠나서 믿으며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. 할렐루야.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. 하나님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주의 나라 이 땅에 또 백내 오겠네.
죄송합니다.
할렐루야.
제가 찬송을 잘 못했어요. 다음에 잘하도록 노력할게요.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주여 큰 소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함께 기도할 제목은 첫째, 사영리를 통하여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마음과 입술을 주장하여 주소서.
아멘.
둘째, 하나님이 주신 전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소서.
아멘.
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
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감사합니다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아버지 전도실천을 하게 되었습니다.
참으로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의 은혜와 새 생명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
하나님께서 하나님 말하시는 대로 밤마다 마음 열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.
아버지 하나님, 오늘 나아가서 전도할 때 사영리로 담대히 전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놀라운 사랑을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셨기만을 원합니다.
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전도 실습을 쳐나갈 수 있도록 주여 주관하여 주시고 힘과 은혜를 주시옵소서. 저희들이 연약합니다. 부족합니다. 보잘것없습니다. 주가 무슨 힘이 있고 무슨 믿음이 있어 무슨 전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?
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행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익은 열매 맺자는 기쁨을 맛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 영화롭게 부정함이 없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만을 원합니다.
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고치는 실천으로 하나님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함께 주시옵소서.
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이제까지 우리를 지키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하나님 아버지, 사영리를 통하여 담대하게 나아가 복음 전할 수 있도록 그 마음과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.
아멘.
마른 땅에 단비를 적시듯 하나님 은혜의 빗줄기 내려주시사 사영리를 듣는 자마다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옵소서.
아멘. 아멘.
한 사람 한 사람 전도함으로 그 전도의 기쁨을 만끽하고 그 희열을 체험케 하소서.
아멘.
성령의 이끄심과 도우심으로 풍성한 전도의 열매 맺게 하옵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.
아멘.
저희들을 하나님 나라를 확증해 나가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.
아멘.
함께 큰 소리로 구호 외치고 전도 실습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호 준비! 일어서서 구호 준비! 일어서 주세요. <laughs> 구호 준비! 다시 한번 구호 준비! 민족의 가슴마다 세계인의 가슴 속에
예수를 구원의 소망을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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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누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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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